오, 지금 제가 해저 터널을 지나가고 있거든요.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방금 해저 팔십 미터라고 써 있었거든요. 뚫은 것도 대단하고 이걸 뚫을 생각을 한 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. 여러분, 드디어 원산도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 글씨 쓸까요? 너무 뻔한가? 제가 파도 소리 에이에스엠알. 아, 뭐가 있지?
때리기 아까
<laughs> 나 잡아봐. <laughs> 피디님 따라오셔야죠.
잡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?
피디님 왜 이기실 것 같다라는 표정이신 거죠?
아, 진짜.
<laughs> 피디님 저 어?
안 봐줍니다, 진짜. 안 봐줘요.
어, 저 막 그 체육대회 반 대표.
아,
저 반 대표. 시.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 <laughs> 네, 피디님 저기 사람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저쪽에? 어때요? 피디님이 보시기엔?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 혹시 지금 어떤 낚시를 하고 계신 건가요?
지금 도다리 낚시 하고 있어요.
아, 어, 아, 안에 있는 거구나.
보이시죠? 얘네들이 네, 모래 속에 지금 한 세네 마리 있는데,
네. 아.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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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요, 잡았어요. 엄청 미끌미끌해요. 어, 근데 생각보다, 아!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되게 착한 느낌인데요?
예.
사장님. 우와. 어, 어떡하지? 안 알아보신 거예요?
아니, 나 있을 줄 알았지.
아, 피디님 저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요. 피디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?
아, 그게 뭐가 중요해, 지금. 저 네 시.
해물칼국수 아니에요? 저기 돌아가는 거. 저거 저거.
아저씨한테 맛이 어떤지 한마디만 말해줄 수 있어요?
여러분, 드디어 제가 해물 칼국수를 이제 먹으러 왔는데요. 진짜 해물이 많아요. 보면 진짜 해물 반, 면 반. 와, 아까 이 큰 친구. 음, 엄청 쫄깃해요. 음, 음. 와, 면을 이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 지금 빨리 한 입에 넣고 싶은데. 음, 음. 면이 쫄깃쫄깃해서요. 딱 그 입안에 꽉 들어오는 느낌이, 와, 그 면을 먹었는데 왜 바다의 향이 느껴지는 거죠? <laughs> 음.